저희 케이비에스엔 행사에 초청받아서 현재 지금 수원체육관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배구 경기를 하는데 이탈리아와 이제 한국에 있어가지고 매치를 합니다. 아, 현재 여기 현장에 나와 있는데 되게 현직자분들의 일을 갖다가 저희가 같이 옆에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오늘 여기 와서 제가 느낀 만큼 보다 더 어, 발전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잠깐 보고 가는데 정말 가슴 뜁니다. 저는 이제 지금 AMON 현재 방송국 회장으로 있는데 제가 이쪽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런 마중물이 되는 것 같습니다.